로아빠.
안녕하세요, 로아빠입니다. 예! 오늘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서 바로 입수합니다. 바로 요 접이식 갈고리. 아, 그립감 너무 좋습니다. 아, 입수하자마자 꽤 사이즈 좋은 문어를 뽑아내는데 아주 갈고리가 손에 쫙쫙 붙습니다. 아, 근데 손목 스트랩 쪽에 자꾸 달라붙는 문어. 캬하. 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지만 초보는 장비빨입니다. 잉? 잉? 아, 손목 스트랩 믿고 갈고리 놓았다가 그 자리에서 바이바이. 짧지만 즐거웠다. 갈고리 없어진 줄도 모르고 신나게 문어 놓고 있는 하이 등신. 뒤늦게 깨닫고 마구 찾아보는데 뭐 못 찾습니다. 이렇게 된 거 맨손 해루질 시작합니다.
로아빠.
쥐치. 입모양이 쥐를 닮고 물 밖에 나오면 찍찍거리기도 한다는 쥐치. 쥐포나 회로 주로 먹는다. 해파리, 불가사리 등을 먹이로 먹는다고 하니 착한 녀석인 것 같다. 납작벌레. 민물과 육상에 사는 기생충들과 사촌이라는 납작벌레. 기생충 사촌이라는 선입관만 버리면 색깔도 나풀나풀 헤엄치는 모양새도 꽤 이쁘다. 그 안 만지길 잘한 것 같다. 돌틈에 숨어있는 문어 오른손으로 촥! 돌 사이를 기어가는 문어 왼손으로 촥! 돌 위에 앉아있는 문어 그 양손으로 촥!
불빛을 피해 도망가는 문어 양손으로 촥촥! 어, 왜, 왜 맨손으로 더 잘 잡는 것 같지? 문어 끝물인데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날 갈고리 잃어버리다니, 하, 등신. 여기 돌 아래에 다리가 살짝 보이는데요. 굴 속 문어도 맨손으로 잘 뽑아냅니다. 요 깨다시 꽃게, 요 갈고리 대신 한번 사용해 봅니다. 오, 나름 문어 뜯는 소리가 <laughs> 아, 맨손에 로아빠 거대 무늬 오징어를 마주합니다. 맨손으로 하하 야하. 어, 나 사실 맨손 해루질에 소질 있는 거 아니야? 설마 물고기까지? 아, 어림없죠. 아. <laughs>
로아빠.
뭐 갈고리는 잃어버리긴 했지만 아, 오늘도 재밌었다.